자, 여기가 보라카이 해변입니다. 이게 소금기가 약간 묻어 있는 것 같아요. 허연색으로.
Spence Garcia in March. An array of mouth-watering welterweight contests that promised 2019 to be a standout year.
여기가 원래 노는 건데 저게 안 하나 봐요.
Well, on the 19th of January at the MGM Grand, we await a huge must-win fight for two of boxing's faces.
전동 스쿠터 같은 거를 갖고 다니면은 카사필라 비치 리조트? 아이고. 이런. 어이, 이런. 이렇게 공사도 하고 있습니다. 오, 나무 뿌리가 보이네. 와. 야, 여기 뭐가 좀 이쁜 건물이 있네. 야호, 봐라. 이 건물도 저 샌즈라는 건물이, 아, 호텔이구나. 저희 건물이 좀 괜찮아 보이네요. 어디 가죠? 저 앞에가 있네. 아이고. <coughs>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호핑 투어하는 배를 타러 가고 있어요. 샌즈. 해변에도 야자수 나무가 자라네요. 아, 풀을 일부러 심은 것 같아요, 여기에. 아, 네, 이제 아마 쓰나미도 오겠죠, 이렇게. 그거, 방어용? 비슷한 뭐 그런 것 기능도 할 겁니다.
네. 배 타러 다 왔습니다.
자, 우리 저 잠깐만 가까이 좀 와보세요. 저 여기가 이제 시스템이 바뀌어가지고요. 배가 이렇게 우리 호핑하는 배가 들어오잖아요. 10분 이상이 정박을 못해요. 여기 손님이 다 온 상태에서 배를 불러야 돼요. 배를 불렀거든요. 그러면 배 타시면은 물도 이거 다 익히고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 항공행사에 보여줘야 돼요. 네? 항공행사에 호핑 출발한다고 할 때. 그리고 여기서 배를 타서 요 끝에 쪽에 샹그릴라라는 게 있어요. 니모는 잡아서 죽이거나 육지로 가지고 못합니다. 규정이 이렇게 돼 있어요. 10개 중에 니모만 육지로 못 가지고 제가 허락.